자, 요렇게 합과 곱이 주어져 있는데요. m과 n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요럴 때 이 값을 구해달라는 건데요. 자, 이 값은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 보신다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m 플러스 n과 엔엠을 구해야 되잖아요. 자, 먼저 m 플러스 n을 구해 볼 건데 얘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bx 플러스 ay죠, 그쵸? 얘는 x에 대해서 묶어주면 a 플러스 b야. 그리고 y에 대해서도 묶어주면 이 또한 a 플러스 b가 남아. 그러면 a 플러스 b를 묶어준다고 치면은 얘가 x 플러스 y가 돼. 음. 자, 그렇다면 내가 일이고요. x 플러스가 마이너스 삼이죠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겠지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그러면 어 얘가 요렇게 돼. 이제 mn 요걸 구해볼 건데, 자, 요거는요 전개해줘야 되죠. ax 플러스 by랑 bx 플러스 ay 요걸 곱해줘야 된다라는 건데요. 자, 요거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. 얘 전개해버리면 abx 제곱 플러스 a제곱 xy 플러스 b제곱 xy 플러스 aby 제곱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쵸? 자, 그렇다면 요거 ab에 대해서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xy에 대해서 묶어준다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지. 음. 근데 여기서 ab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요. xy가 일이거든요. 음. 그럼 이제 내가 구해줘야 되는 거는 x제곱과 y제곱의 합, 그 다음에 a제곱과 b제곱의 합을 구해줘야 되는 건데 얘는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이렇게 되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. 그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다가 빼기 이인 거니까 얘는 칠이죠. 음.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일이고요. ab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에다가 일을 넣어가는 거니까 삼이죠. 그렇게 한다면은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삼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죠. 그럼 끝났네. 마이너스 사고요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이야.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에다가 음, 요거 계산해달라고 한다면요. <clears throat> 얘는 마이너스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계산을 해준다면은 마이너스 육십삼이 정답이 됩니다.